줄 탔다. 오케이. 야, 줄 다 탔다. 와, 끝났다 이거. 야, 끝났다. 와, 다, 다 줄 탔다. 겁나 많아요. 진짜 심하게 많아요, 고기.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집중하세요. 조기 철수입니다, 오늘. 와, 쳤다, 그냥. 겁나 많다, 고기. 뭐야, 너 이거. 꽉 차뿐다. 차, 꽉, 꽉, 꽉. 꽉. 꽉 차뿐. 오케이. 줄 타뿐네, 여기도. 여기도 줄 타쁘고. 계속 그냥. 오케이, 좋다. 에이야. 씨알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 줄 타고. 어.
추, 추, 추.
오케이. 아, 어. 오. 이야. 오. 덩치 좀 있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오, 예. 오, 출 되었습니다.
오, 통통하다. 와. 야, 그 밑걸림이 아니라 고기였네, 그죠? 고기가 너무 너무 줄을 많이 타가지고. 야, 씨, 밑걸림인 줄 알았는데, 그죠? 와, 씨알 봐라. 야, 이야, 우와, 검, 뭐고, 이거, 이거. 주렁주렁. 와, 씨알도 좋고, 와, 아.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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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야, 똥똥하면 똥똥하면 똥똥해. 야, 오, 오케이. 이야, 아, 씨알 좋다. 오, 아, 오, 어, 씨, 혼자, 형님 혼자 너무 하는데? 아유, 아니, 적당히 혼자 잡아야지. 오, 이야, 이야, 오, 저기, 저기도, 와. 사장님, 와, 왜 자꾸 올인하십니까, 사장님? 적당히 잡으세요, 사장님. 한 마리씩 잡아야지, 사장님. 와, 사장님, 이거 전통반대, 볼락 전통반대. 아, 어, 어, 이, 통과. 통과! <laughs> 예, 고마워요, 오늘. 예. 예, <laughs> 예, 고마워요. 어, 오케이. 응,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한번 찍. 오케이. 와, 씨.
네, 사진 예쁘게 나오라고 열기나
씨알 좋다. 와. 와.
라이터를 빼야지.
네, 라이터, 라이터.
담배 안 피워요.
예. <laughs>
좀 올리세요.
예. 그, 저, 예, 저, 자리 있지요. 아침에 두 시에서 와가지고, 예? 우리가 두 시에서 와가지고, 쌀도 새벽에 두 시에서 도착했다.
예. 예. 오.